안녕하세요, 호수입니다. 오늘은 4월을 끝마치면서 쁘띠니트의 에이프릴 가디건을 뜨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해요. 에이프릴 가디건은 작년 여름 가디건을 뜨고 싶어서 구매했던 도안입니다. 반팔로 변형을 해서 한번 뜬 적이 있는데요. 이번 연도 상반기에 계속 무늬가 있는 도안을 뜨기도 했고 생각 없이 뜰 수 있는 무매가 그리워져서 이 도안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생각 없이 뜨고 싶었다고 했잖아요. 제가 이 도안의 난이도를 잠깐 잊고 있었나 봐요. 쁘띠니트 에이프릴 가디건은 saddle shoulder top-down 도안으로 꽤 높은 난이도의 도안입니다. 요크 부분에서 1번 어깨, 2번 소매, 3번 래글런 순으로 늘림을 진행하셔야 하고요. 이 세 개의 구간을 진행함과 동시에 브이넥 늘림도 같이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작년 여름 처음 이 도안을 떴을 때 요크 늘림 부분을 진행하는 동시에 브이넥 늘림을 하지 않아서 한번 모조리 풀었던 경험이 생각이 나네요. 제가 해석을 못한 걸 수도 있는데 몇 번째 단에서 브이넥 늘림을 시작해야 하는지 도안에 정확히 명시되어 있지 않아서 이 부분을 아주 많이 찾아보고 시작했는데요. 지금부터 이 가디건을 뜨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렵다고 느꼈던 부분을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은 옷 뜨기 전에 어디서 영감을 많이 받으시나요? 저는 29cm나 W컨셉 그리고 핀터레스트에서 많이 영감을 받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현재 유행하고 있는 트렌드를 알면 뜨고 난 뒤에 더 잘 입게 되더라고요. 올 겨울에는 유독 빨간색 가디건들이 많이 출시가 되었고 제 눈에도 예뻐 보여서 하나 뜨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실장에서 잠자고 있던 콘사 하나를 발굴해줍니다. 이 실은 작년에 니트 공작소에서 구매한 스코틀랜드 울 스타일의 실입니다. 7수 1합짜리 실인데 저는 메리야스 무늬를 뜨는 김에 기성복같이 뜨고 싶어서 2합으로 winding 해주고 3.5mm 바늘로 스와치를 내줬어요. 사실 스와치 내면서 좀 당황했던 부분이 너무너무너무 거친 거예요. 제가 뜨개를 하면서 엄청나게 다양한 실을 써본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써본 실들 통틀어서 제일 거칠었던 것 같아요. 평소에 편물 느낌 때문에 거친 실을 좋아하는데도 당황스러울 정도로 거칠었어요. 그래도 얇은 바늘을 이용해서 편물을 뜨니까 세탁 후에 편물의 외형적인 부분은 기성복 같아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세탁을 하고 게이지를 재어보니까 24코 32단이 나왔어요. 원작이 21코 28단인 걸 감안하면 게이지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엑스라지 사이즈로 cast on을 했습니다. 엑스라지는 떠야 M 사이즈는 나올 것 같았거든요. 코수는 얼추 원하는 센티미터에 맞췄는데 후에 단수에서 엄청난 문제가 생길 거라는 걸 이때 호호수는 모르고 있는 것 같네요. 도안에서 요구하는 코수를 일반 코잡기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첫 단은 마커 걸면서 안뜨기 해주세요. 도안을 읽으면 두 번째랑 네 번째 단 중에 어디서부터 브이넥 늘림을 시작해야 하는지 안 적혀 있거든요. 그냥 N단마다 늘림만 해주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고민했는데 막상 떠보니까 어디서부터 늘림을 해야 하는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두 번째 단에서 어깨 늘림만 진행해 주었고요. 세 번째 단에서도 어깨 늘림만 진행해 주었습니다. 그 뒤에 네 번째 단에서부터는 어깨 늘림이랑 브이넥 늘림을 같이 진행해 주었어요. 저는 이 부분이 도안에서 가장 아리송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뜨기 전에 꼭 도안을 정독해 주세요. 짠! 집중해서 어깨 늘림까지 떠왔어요. 처음에 새들 숄더 도안 뜨면 이런 반달 모양이 만들어지는 게 정말 신기했는데 이제는 좀 익숙하네요. 제 실력이 많이 늘었나 봐요. 어깨 늘림이 끝났으면 소매 늘림 해줍니다. 동시에 브이넥 늘림도 같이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소매 늘림 진행하면서 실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 실은 단종된 실로 정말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던 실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서 혹해서 충동 구매를 했는데요. 어차피 지금은 구매를 못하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이 실을 어디선가 만날 누군가에게 이 실을 추천하느냐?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일단 거친 건 외투로 입으면 되니까 괜찮은데 털날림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얼마나 털날림이 심하냐면 이 옷을 잠시 뜨고 나서 방을 닦으면 방이 전부 붉은색으로 물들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돌돌이와 물티슈를 엄청나게 쓰게 됩니다. 이렇게 눈으로만 보이는 게 아니라 제가 엄청 둔한 편임에도 불구하고 뜨고 나면 눈도 아프고 코도 아플 정도로 털이 많이 날리는 실입니다. 헤어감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디서 그렇게 털이 날리는지 뜰 때마다 살짝 고통스러웠어요.
그래서 이 실은 추천하지 않고요. 대신 제가 대체할 수 있는 스코틀랜드 울 혹은 스코틀랜드 울 스타일 실을 몇 가지 가져와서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850g에 6,000원대인 가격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요. 대신 저렴한 가격에 이 실과 가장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고 퀄리티도 괜찮은 실을 찾아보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라라뜨개의 스코틀랜드 울 스타일 실입니다. 6수 1합 실로 제가 사용한 실과 같이 2합을 잡고 3.5mm에서 4mm 바늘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실은 최근에 이슈가 하나 있었죠? 생산 공장에서 스코틀랜드 울이라고 유통을 했는데 알고 보니 호주산 울을 거친 스코틀랜드 울 스타일로 가공한 실이었더라고요. 이건 제 예상인데 올 겨울에 다루마 8 책에 실려있는 세일러 카라 스웨터가 유행을 하면서 비싼 원작 실을 대체할 수 있는 셰틀랜드 울이 많이 출시가 되었는데 동시에 공장에서 생산지를 정확하게 표기하지 않아서 몇몇 업체에서 같은 이슈가 있었어요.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반품을 진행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이슈가 신경 쓰이는 분들을 위해서 스코틀랜드에서 생산된 울로 제작된 실도 몇 가지 추천해 드릴게요. 솜솜뜨개의 러스크입니다. 인증된 스코틀랜드 울 100%를 사용한다고 적혀 있고요. 3mm로 한 겹 잡고 뜨면 저랑 게이지가 맞더라고요. 그 도안이 아니라 저랑. <laughs> 대신 진한 빨간색이 없어서 다른 색으로 뜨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쁜 색이 워낙 많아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실입니다. 다음은 다루마에서 나온 셔틀랜드 울입니다. 정말 비싸죠? 사실 환율로 따지면 엔화가 싸기 때문에 직구할 수 있으면 직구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4mm 바늘로 뜨면 원작 게이지랑 똑같아서 편리하게 에이프릴 가디건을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빨간색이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고 그레이색이 인기색이라 자주 품절이 됩니다.
자, 이제 다시 뜨개로 돌아와 볼까요? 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도안에서 제시하는 소매 늘림을 전부 해줬습니다. 그런데 너무 짧죠? 제가 게이지에서 코수만 생각했지 단수를 아예 고려를 안 하고 있었어요. 도안대로 소매 늘림을 마무리하고 레글런 늘림을 진행하게 되면 옷이 옹졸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떴던 에이프릴 가디건을 꺼내서 비교를 해줍니다. 이만큼이나 차이가 나네요. 이대로 진행하면 팔이 낄 것 같아서 소매 늘림을 6번을 더 진행해주기로 했어요. 소매 늘림 6번이면 총 12단을 더 떠주면 될 것 같습니다. 12단 더 떠준 다음에 레글런 늘림은 도안에서 제시한 만큼만 늘려줍니다. 에이프릴 가디건은 따지고 보면 같은 기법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어려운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처음 떠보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도안이에요. 하지만 한 단 한 단 옷의 구조를 생각하면서 내가 마치 3D 프린터가 되었다고 암시를 걸면서 작업을 하면 뜨개질 실력이 한 단계 레벨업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레글런 늘림까지 마쳤어요. 어깨선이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이런 부분 때문에 PetiteKnit 도안을 계속 구매하게 됩니다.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매 분리 시간이네요. 별실로 소매코 주워주고 몸통은 가마코 만들어주면서 하나로 이어줍니다. 사실 제가 4월에 아주 중요한 시험이 있었어요. 통과해야 논문을 쓸 수 있고 논문을 써야 졸업이 되어서 아주 긴장된 4월을 보냈습니다. 범위가 많은 건 아니었는데 내용이 너무 어렵고 서술형 시험이라서 전공 서적을 반복해서 달달 외워주어야 하는데 뜨개가 너무 뜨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책을 펴고 읽으면서 작업을 해줬습니다. 제가 조금 산만한 편이어서 무한 메리야스 부분 뜨는 걸 힘들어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공부하니까 집중도 잘 되고 뜨개도 빨리 떠지더라고요. 어떤 느낌이냐면 러닝할 때 시간 신경 안 쓰고 뛰어주면 러닝 시간을 빨리 채울 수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시험이 끝났습니다. 올 서술형 문제라 긴장했는데 잘 쓰고 나왔어요. 결과는 통과했습니다. 아직 졸업의 길은 멀었지만 어찌되었든 한 발짝 다가갔네요. 시험도 통과했고 몸통 메리야스 부분도 다 떠주었기 때문에 이제 고무단과 소매만 떠주면 됩니다. 오늘도 저는 컨티넨탈로 고무단을 뜹니다. 저는 제 고무단이 정말 못생겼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일단 저는 플리킹을 못하고 성격이 급해서 아메리카노로 뜨면 속이 터지기 때문에 여전히 컨티넨탈로 고무단을 뜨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플리킹을 마스터해서 멋지게 고무단을 뜨는 미래를 상상하곤 합니다. 원하는 만큼 고무단을 떠줬어요. 고무단은 길어야 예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도안보다도 더 길게 떠줬습니다. 사실 이건 핑계고 소매 분리하고 나서 무한 메리야스 부분을 뜨는데 너무 질려서 성급하게 고무단에 들어갔더니 옷이 너무 짧더라고요. 그래서 제 체형에 맞추느라고 고무단이 조금 더 길어졌네요. 이제 돗바늘 마무리 해줄 건데요. 실이 얇아서 그런지 엄청 엉키네요. 자, 이제 소매를 떠줄 거예요. 겨드랑이에 구멍 안 나는 법을 저번 단지 가디건을 뜨면서 알게 되어서 이용해 주었는데 혹시 참고하실 분은 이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어떤 도안을 떠도 항상 소매를 변형해서 뜹니다. 일단 너무 달라붙는 소매를 싫어하고 널널한 핏을 좋아하기 때문에 줄임을 하는 횟수를 확 줄여버리고요. 또 손톱 끝에 걸리는 소매를 좋아해서 훨씬 길게 떠줘야 합니다. 그래서 도안이랑 완전 다르게 20단마다 줄임을 7번 해줬고요.
마지막은 소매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10단 뜨고 한번 줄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총 8번을 줄인 거겠죠? 줄임을 끝낸 뒤에는 78코가 남았어요. 그대로 고무단을 18단 떠주고 돗바늘로 코마금 해줍니다. 사실 이렇게 널널팔을 뜨려면 실이 몸에 쓰이는 것만큼 많이 들고 시간도 굉장히 많이 듭니다. 제가 사용한 실이 엄청 얇은 실이라서 그런지 소매를 뜨는데 점점 동태가 되더라고요. 빨리 뜨고 다음 작품 뜰 생각만 하면서 나머지 소매도 떠줍니다.
팔이 길군. 팔이 길어. 훅? 언제 완성할 수 있을까요? 기성복 아니야? 혹시 기성복 아니세요?
저는 double knitting 버튼밴드를 좋아합니다. 옷의 퀄리티가 높아지는 느낌? 근데 모두가 알다시피 double knitting의 힘듦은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다행인 건 이번에 저는 얇은 버튼밴드를 원했기 때문에 코 전부 주워주고 열쇠코를 잡아서 떠줬어요. Double knitting 버튼밴드를 뜨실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이 에이프릴 가디건이잖아요. 4월 안에 무조건 뜨고 싶어서 지금부터 완성할 때까지 나에게 잠이란 없다 라고 다짐을 하면서 떠줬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왜 이렇게까지 한 걸까요? 밝아진 거 보이세요? 해가 떴어요. 자연광이 이렇게 슬픈 조명이었나? 반쪽 골라줍니다. 빨간색 고급스럽고 조그만 단추를 달고 싶었는데 모든 단추가 다 고급스러움에서 탈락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대신 12mm짜리 단추 2개를 후보로 골라줍니다. 단추 고를 때마다 느끼는데 이것이 풍요 속의 빈곤이 아닐까요? 처음에는 하얀 단추가 너무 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리폼하고 남은 와이셔츠에서 단추를 떼서 달려고 했는데 막상 달아보니 하얀 단추가 자개라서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달아주었습니다.